Good morning, Embrace. 금요일 아침입니다. 오늘도 이어서 고난 가운데 빛나는 리더십의 모습이 무엇인지 나눠볼게요. 오늘 나눌 세 번째 모습은 리더는 지배자가 아니라 모델이 되는 거예요. 우리 베드로전서 5장 3절 말씀 한번 읽을게요. 여러분은 여러분이 맡은 사람들을 지배하려고 하지 말고 양떼의 모범이 되십시오. 아멘. 리더는요, 책상에 앉아서 결정하고 지시하는 자가 아닙니다. 신앙에 있어서 말과 행동으로 모범이 되는 사람이에요. 다른 말로 삶으로 가르치는 사람인 거죠. 그 아버지의 그 아들이란 말이 있습니다. 무슨 뜻인가요? 자녀는 부모님을 보고 배운다는 것이죠. 부모님의 말과 삶의 모습을 자녀들이 보고 배웁니다. 마찬가지예요. 교회에서도 성도들은요, 리더의 모습을 보고 배웁니다. 리더가 무슨 말을 하는지, 어떻게 행동하는지 성도들은 지켜보고 있고 그 모습을 따라갑니다. 성도는 리더를 보고 배워요. 리더는 성도의 모델이에요. 바울은 빌립보 교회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빌립보서 3장 17절이에요. 형제 자매 여러분, 다 함께 나를 본받으십시오. 리더로서 성도들을 지배하는 것이 아니라 본을 받을 수 있는 영적 리더가 영적인 모델이 되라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있습니다. 무엇일까요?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게 말하기를 고린도전서 11장 1절이에요. 내가 그리스도를 본받는 사람인 것 같이 여러분은 나를 본받는 사람이 되십시오. 바로 우리가, 리더인 우리가 먼저 예수님을 본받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우리의 목자장이신 예수님을 본받고 예수님을 따르는 거예요. 요한복음 10장 11절 13절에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나는 선한 목자이다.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린다. 삯꾼은 목자가 아니요 양들도 자기의 것이 아니므로 이리가 오는 것을 보면 양들을 버리고 달아난다. 그러면 이리가 양들을 물어가고 양떼를 흩어버린다. 그는 삯꾼이어서 양들을 생각하지 않기 때문이다. 아멘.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해 자기 목숨을 버리지만 삯꾼은 이리가 오는 것을 보면, 즉 고난과 위기가 찾아올 때 양들을 버리고 도망가 버린다는 거예요. 왜요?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바로 양들을 생각하지 않기 때문인 것이죠.
우리의 선한 목자 되신 예수님은요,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자신의 양인 우리를 버리고 도망가지 않으시고 우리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죽으신, 자기 목숨을 버리신 우리의 선한 목자이셨어요. 마찬가지로 리더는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을 본받는 사람이에요. 고난과 위기가 찾아올 때 교회와 성도를 먼저 생각하지 않고 교회와 성도가 어떻게 되든 상관하지 않고 오직 자기 자신만 생각하는 리더는 목자가 아닌 삯꾼인 거죠. 고난과 위기 속에서 빛나는 리더십은 교회와 성도들을 위해 자기를 희생하는 것입니다. 힘들고 어려울 때일수록 교회와 성도들을 먼저 생각하고 돌보는 것이 영적 리더의 모습이에요. 또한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선한 목자의 모습은요, 양들을 안다라는 거예요. 지금 양들이 무슨 고민을 하는지, 무엇 때문에 아파하고 힘들어하는지, 어떠한 죄와 싸우고 있는지 목자는 양들을 잘 알아야 합니다. 그 가운데 그들의 죄와 연약함을 알고 그것을 정죄하고 비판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아시고 그 죄를 대신하여 죽으셨듯이 성도들의 죄와 연약함을 알고 그것을 끌어안고 함께 기도한다라는 거예요. 성도들의 문제를 놓고 그것이 나의 문제인 것처럼 함께 기도하는 거예요. 그들이 그 죄에서, 그 연약함에서, 그 고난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그들의 짐을 함께 나눠 들어주는 거예요. 고난과 위기 속에서 빛나는 리더십은 이처럼 성도를 알고 그들을 위해 진심으로 기도하는 거예요. 성도들의 짐을 나누어 드는 거예요. 이것이 영적 리더로서 우리가 닮아가야 할 예수님의 모습이며 리더뿐만 아니라 우리 모든 성도가 함께 따라가야 할 모습이기도 합니다. 영적 리더는 양들을 예수님께로 이끄는 목자이기 때문이에요. 끊임없이 예수님을 바라보도록, 예수님을 신뢰하도록, 그리고 예수님을 위해 살아가도록 모델이 되어주고 모범이 되는 것이 고난과 위기 속에서 빛나는 영적 리더의, 그리고 임브레이스 교회 안에 필요한 영적 리더십의 모습입니다. 제가 이러한 리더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저와 저희 목회자들이, 우리 사역팀장님들이, 우리 소그룹 리더들이, 앞으로 나아가 세워질 집사님들과 장로님들이 이러한 영적 리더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모든 성도님들이 누군가를 예수님께로 인도하고 그들에게 모범이 되는 모델이 되어주는 영적 리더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럼 이런 역할을 감당할 때 예수님이 주시는 선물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일까요? 이어지는 4절이에요. 그러면 목자장이 나타났을 때 변하지 않는 영광의 면류관을 얻을 것입니다. 아멘. 목자장이 누구인가요? 바로 예수님이세요. 우리의 목자장이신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 목자로서의 역할을 성실히 감당한 자들에게 영광의 면류관을 주신다는 거예요. 그런데 어떠한 면류관인가요? <laughs> Unfading crown of glory. 변하지 않는, 사라지지 않는 영광의 면류관이라는 거예요. 5장 1절에서 고난을 먼저 이야기했고 이어서 영광을 이야기했습니다. 그리고 4절에서 다시 한번 영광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즉 고난 없이 영광은 없다라는 거예요. 고난의 깊이는 영광의 깊이와 비례한다는 것이죠. 여러분이 지금 예수 때문에 고난을 당하고 있다면, 믿음과 신앙 때문에 고난을 받고 그 가운데 예수님과 함께 위에 살아간다면 그 순간 예수님과 함께 누릴 영광 또한 있으니 그 영광을 기대하라는 거예요. No cross, no crown. 십자가 없이 영광도 없습니다. 면류관도 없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고난이 있었기에 부활의 영광이 있었듯이 리더로서 그리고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삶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의 삶 속에 예수님으로 인한 고난이 있습니까? 그렇다면 변하지 않는 영광도 함께 있습니다. 바울이 로마서 8장 18절에 이렇게 말해요. 현재 우리가 겪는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에 견주면 아무것도 아니라고 나는 생각합니다. 아멘. 여러분 다시 한번 질문할게요. 여러분 삶에 예수님으로 인한 고난이 있습니까? 그렇다면 지금의 그 고난, 앞으로 받을 영광에 비교하자면 아무것도 아니에요. 근데 지금 이 말을 누가 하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을 위하여 수도 없이 고난을 경험한 바울이 이야기하고 있어요. 이러한 바울이 고난은 미래의 영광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라고 자신 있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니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십시오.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살아가십시오. 그리고 우리의 목자장 되신 예수님이 주시는 그 영광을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런데 이 영광은 지금 현재가 아니라 미래에 받게 될 영광이에요. 그러니 지금 이 순간 영광을 받으려고 발버둥 치지 마십시오. 지금이 아니라 미래입니다. 그리스도인이 받아야 할 영광은 이 땅이 아니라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 예수님으로부터 받는 칭찬과 영광이라는 것을 잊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적용 질문이에요. 첫째, 나의 말과 행동이 그리고 신앙의 모습이 모범이 그리고 모델이 되고 있습니까? 아니면 걸림돌이 되고 있나요? 둘째, 성도들의 어려움과 아픔을 그리고 신앙의 상태를 더 자세히 알기 위해 무엇이 필요할까요? 셋째, 스스로 영광을 받고자 하십니까? 아니면 미래에 예수님이 주신 영광을 기대하고 계신가요? 함께 기도할까요? 사랑의 주님, 우리의 말과 행동이 그리고 삶의 모습이 예수님을 닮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이 될 수는 없지만 예수님을 닮은 자로서 성장하고 성숙되어질 수 있다는 믿음 가운데 우리 모두가 성숙한 영적인 리더로 세워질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모델 되시고 선한 목자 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우리가 지배자가 아니라 모델이 되어주는 삶이 되기를 또 간절히 소망하며 우리 함께 외칠까요? Embrace Jesus, Embrace people.